14일 오후 5시 19분 16초 제주 서귀포시 서남 서쪽 32km 해역에서 규모 4.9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지진의 진앙은 북위 33.15도, 동경 126.24도로 진원의 깊이는 17km로 추정됐습니다. 기상청은 제주도민 큰 진동 느꼈을 것이라며 피해 여부를 확인 중이며 지반이 연약한 곳은 피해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위 정보는 이동 속도가 빠른 지진파, 피파만을 이용하여 자동 추정한 정보라면서 수동으로 분석한 정보는 지진 정보로 추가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애초 기상청은 이번 지진을 규모 5.3으로 발표했다가 규모 4.9로 하향 조정했다. 이에 따라 제주도의 지진 피해 신고가 빗발쳤는데 제주도와 제주소방안전본부는 도민들의 피해 신고가 쇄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관계자는 바닥이 흔들린 것 같다. 가구와 접시가 흔들렸다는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도는 신고 전화가 있을 뿐 아직까지 현장 피해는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는데 제주소방안전본부에도 70여 건의 지진 관련 신고가 접수됐고 접수된 신고는 대부분 지진이 발생한 것 같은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문의하는 내용입니다.